서로 방어하고 있기. 서로 안 때려. 야, 이게 뭐야. 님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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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방어 나도. 그렇지. 안녕 겜생 친구들. 이번에는 이말년과 침착한 친구들이라는 모바일 게임을 한번 해볼게. 가보자. 이런 귀한 곳에 누추한 분이 더 얘기하고 싶지만 우선 처리할 일이 있군요. 뭐야, 저게 다야? 저기 침착한 녀석 하나가 마을을 소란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우선 녀석을 손봐줘야겠네요. 그래, 이말년은 손봐주러 가자. 일로와 일로와. 어떻게 어떻게 손봐주는 거야? 그냥 후려치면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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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삼연타도 가능하고, 상대가 공격하려고 하면은 방어 버튼을 눌러. 이렇게. 오, 야, 이건 타이밍 맞춰서 눌러야 되나? 방어를 하는 적은 어떻게 상대할 수 있을까요? 이번엔 방어를 뚫어봅시다. 이거를 이거 이렇게 어떻게 길게 눌렀다가 으샤 떼면은 박치기. 오케이, 간단하네. 이제 게임을 시작하면 되는 거. 이말년이 에어 콤보를 하려고 합니다. 이때는 기도하여 콤보가 실패하길 기도하라고? <laughs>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고 가끔 실수로 에어 콤보를 성공하기도 하네요. 어, 에어 콤보란 것도 있고. 오케이, 알았어. 이제 고급 기술 대시. 대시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당긴 후 손가락을 떼라고. 이렇게. 아, 이렇게 빠르게 당겼다가 바로 떼는 거. 그게 대시 기술. 알았음. 뭐 이렇게 하면 되나? 싸우는 동안 필살기가 충전되었네요. 필살기 게이지는 공격 혹은 피격 시 일정량 충전됩니다. 요거 요거. 어, 이 필살기야? <laughs> 완벽한 승리. 필살기로 결국에는 보내버릴 거였네. 이름은 당연히 멋진 닉네임 겜생이지. 자, 이렇게 이름 설정을 해주고 겜생 겜생이라니 큼큼. 우선 아까 받은 튜토리얼 보상으로 상자를 열어봅시다. 나호구. 와, 캐릭터별로 스킬이 또 다른 듯. 새로운 침착한 녀석이 나타났습니다. 어떤 녀석인지 자세히 한번 볼까? 캐릭터를 어디 왼쪽에 왼쪽 메뉴들이 있고 캐릭터를 눌러보자. 내가 얻은 캐릭터들, 아, 여러 개 있네. 캐릭터가. 침착한 녀석들을 관리하는 곳이에요. 좌측엔 보유한 녀석들, 우측은 미보유. 먼저 나오구부터 한번 볼까? 체력, 맷집 방어, 회복 속도, 힘, 공격력, 크리티컬. 아, 능력치가 이렇게 여덟 가지가 있네. 알았음, 알았음, 알았음. 스토리는? 스토리도 있어? 빠른 응용력, 스토리. 외길고등학교 빵 셔틀. 깡패학교에서 배운 응용력으로 학교 일 인자를 꿈꾼다. 그렇구나. 스토리도 따로 각각 있는 듯. 오케이. 나오구로 가는 건가? 그러면은 배틀. 배틀은 친선전, 랭킹전이 따로 있네. 난장판은 또 뭐야? 랭킹전을 한번 가보자. 와장창 대난 두 상대방을 날려. 그래, 날려. 이 대 이네. 이거 어 하나는 에이아이인가? 아, 그러네 그러네. 하나는 에이아이야. 이렇게 이렇게. 으셔 으셔 으셔. 아, 이런 물건들도 들어서 쓸 수 있는 거야. 요거 요, 요렇게 들어서 던질 수 있어. 으샤. 방어. 아, 방어하는 게 방어. 오. 야야야, 우리 팀 왜 그래? 안돼 안돼 안돼. 이겨야 돼. 필살기. <laughs> 신발 신발. <laughs> 후려쳐 후려쳐. 대걸레로. <laughs> <laughs> 은근 재밌는데? 자, 방어도 한번 제대로 한번 연습해. 이렇게? 방어가 쉽지가 않네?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계속 방어를 하긴 해. 근데 뒤통수를 이렇게 쳐, 뒤통수를 맞을 수 있다는 거. 필살기로 보내자. 라스트 끝내버리자. 가자! 이렇게. 끝났나? 어유, 피가 하나는 맞네. 쟤부터, 얘 피 적은 애부터 끝내고. 오케이, 이 대일 다구리. 물통을 들어서 찍어! 으샤! 아, 던지는 거네. 방어하다가. 어, 뭐야, 다시 살아나네? 뭐 어떻게 되는 거야? 킬수로 하는 건가? 일 대 영 지금. 그러면 내가 죽으면 안 돼. 이 대 영. 좋았어. 킬수로 하는 거구나. 대걸레 후려치기. <laughs> 대걸레 후려치기가 센 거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디펜스 한번 해볼까? 요렇게. 때려봐, 때려봐. 아, 맞고 있을 때 상대가 때리면은 상대 그 스턴 걸리는 것 같은데? 이렇게? 오케이. 깡통, 깡통, 깡통. 다시 못 주워? 이걸 써야만 다음 그 아이템들을 주술 수 있나 봄. 깡통 들자. 깡통 들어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휙! <laughs> 이거 오 대 영은 뭐야? 어떻게 오 대 영이 된 거야? 이 점짜리도 있나? 나 죽었고. 죽으면 일정 시간 부활 타임이 따로 있고. 필살기 써주고. 필살, 아, 다른 캐릭터 필살기를 요런 거 써보고 싶다. 채팅도 있어? 저 게임하다가 채팅도 할 수 있어? 이렇게? 아, 여기, 여기, 이모티콘. 이모티콘. 좋아. 예. 필살기 또 이거나 먹어라. 대결 종료. 이 분간 진행된다고 하던데, 이 대 이로. 승리 좋았어. 요거는 뭐 그냥 스테이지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 연습하면서 계속 캐릭터를 키워나가는 그런 게임인데, 캐릭터를 눌러보라고 뽑기 같은 거 안 시켜주나? 고덕제 조각을 다 모으면은, 어, 얻을 수도 있지만 업그레이드? 캐릭터 업그레이드 일정량 코인 지불하고 강화를 해보자. 이거 어떻게 어떻게? 빠밤. 레벨 이가 됐네. 레벨이 오르네. 능력치가 전체적으로 올랐고, 그다음에 강화에는 요 운동전 요런 것들이 필요하고, 선택의 선택 버튼. 오케이. 이번에는 덕제로 가나? 가자. 아, 그리고 이게 방금 한 게 와장창 대난투라는 거였고, 이번에는 의좋은 이웃사촌 랭킹전으로 가보자. 쓰레기 봉투를 이웃사촌 어쩌고 저쩌고. 그냥 가, 그냥 뭐 그냥 이기면 되지. 싸워서 이기면 되는 게임이야 어쨌든. 이 뭐야? 삼 대 삼이야? 자, 이, 싸다고. 에, 에, 쓰레빠 던지자. 으쌰. 얘는 필살기가 어떤 걸지. 방어도 한번 해볼까? 방어? 방어 가능? 방어하고 있어. 계속 막어 막어 막어. 그렇지. 방어 성공. 때리는 거 자체는 그냥 싸다구네. 그리고 달, 대시. 아, 요렇게 요렇게. 대시. 오케이. 대시도 연습을 해야겠다. 도망갈 때 필살기 쓰자. 필살기 어떤 거지? 고덕제의 필살기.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로켓? 누워있는 것도 때릴 수 있네. 쓰러진 거.
그리고 밑에 아이템은 뭐지? 도망갈 때 이렇게 대시를 쓰면 되겠다. 오케이. 대시는 그냥 빠르게 조이스틱을 한 방향으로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위쪽이나 아래쪽은 안 되고 왼쪽 혹은 오른쪽 이렇게 끝까지 제끼면은 빠르게 달림. 뭐야 뭐야. 어, 그, 잠깐, 그러고 보니까 여기는 승패 그 점수가 없네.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쓰레기 봉투를 미는 거야? 아, 저 쓰레기 봉투를, 아, 이거, 이거는 상대를 죽이는 게 아니야. 쓰레기 봉투를 미는 거야. 상대, 상대 진영에 쓰레기 봉투를 갖다 놔야 돼. 아, <laughs> 나 뭔가 했네. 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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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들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쓰레기 봉투를 옮겨놔야 돼. 상대 진영에. 들고서 제껴, 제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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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넣는 거야. 골 넣는 그런 식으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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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식축구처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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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들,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들어다가 넣으면 되나? 되나? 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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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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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넣어, 밀어 넣어, 밀어 넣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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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죽었어? 내 캐릭 어딨어? 아, 여기구나. 밀어 넣어, 밀어 넣어, 밀어 넣어. 십사 초 남았고. 안 돼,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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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밀라고, 밀라고, 어디 갈 거야? 자, 요걸, 아, 예. 나, 나 왜, 내 색깔 왜 그래? 피가 없어서 그런 건가? 온통 회색이 됐네. Time over. Time over 됐을 때 쓰레기 봉투의 위치에 따라서 승패가 갈리는 듯. 오케이. 이런 게임? <laughs> 쓰레기 봉투 밀기 상대방 옆집에 코인이 좀 모였군요. 돈을, 돈을 쓰러 핫한 곳으로 가볼까요? 어디? 상점. 뽑기일 거야. 데일리 샵 코인, 코인으로 뭐 이것저것 할 수 있고, 상자샵, 슈퍼 상자 일주일에 한 번씩 무료. 오케이. 뭐 광고로 보고서는 열 수 있는 신기한 상자도 있고. 자, 그래서 뭐 어떻게 하라고? 캐릭터샵. 아, 요거는 똥으로 캐릭터를 구매할 수 있다고? 아, 똥으로? 그 캐릭터 자체는 구매하는 거네. 오픈 요렇게. 똥이 뭐야? 똥은 어디서 얻는 거야 이거? 커뮤니티. 커뮤니티는 뭐 친구에게, 아, 친구랑 서로 주고받는 게 똥이네. <laughs> 친구랑 친구 요청해주고. 그래서 똥을 주고받으면은, 어, 그러니까 매일매일 주고받을 수 있으니까 캐릭터 자체는 얻을 수 있겠네. 나중에는. 시간만 지나면은. 작은 상자 요거 출첵해주고. 오케이. 출첵, 출석 체크. 광고를 보면 두 배가 되고, 상자에는 이것저것 뭐 조각부터 해갖고 코인, 아이템 등등 들어있고. 오케이. 편지함도 한번 뒤져보자. 이제 튜토리얼은 끝난 듯. 편지함 한번 뒤져볼까? 세상에 편지가 하나도 안 왔어. 업데이트 보상 뭘까? 이삿짐. 아, 코인을 주는구나. 학대통. 학대통은 뭐 또 다른 캐릭터인가 보지. 상점 한번, 상점 들어가도 근데 할 수 있는 게 없는 게 돈이 없어. 데일리 샵에서 이거 조각 사는 거잖아. 백육십, 지금 백이십일 원이 있고 백 원짜리 사볼까? 나오고 나오고는 있잖아. 이거 말고. 슈퍼상자, 이건 보석이 필요하고 보석은 안 주네? 초반에 뽑기 같은 거 안 주네? 아, 실망. <laughs> 뽑기 같은 거 한 번쯤은 줄 줄 알았는데. 그래? 아, 잠깐만. 그럼 보상을 한번 받아보자.
아, 이런 업적 보상으로 보상, 보석을 주네. 오케이, 오케이. 한 번에 받아. 씨피는 뭐야? 씨피는 어디다 쓰는 거야? 아, 저런 거 말고 좀 보상 같은 보상을 주라고. 돈을 달라고. 현금으로 주면 좋고. 일 차 보상. 고덕제 열 개, 하멜 열여섯 개, 구선생 이런 캐릭들이 있다는 거지. 그리고 칠 일차에는 이 캐릭을 받을 수 있고, 연속 로그인 끝났고, 누적시간 보상으로 뭐 요런 또 상자, 상자를 깔 수도 있는 것 같은데, 나가서 왼쪽에 보면 아, 그냥 시간제로 시간 지나면 까는 그런 게 아니라 이걸 모아야 되네. 작은 토큰, 큰 토큰 이렇게 모아서 어, 상자를 까면 거기서 템들이 나오는 거. 그래서 어, 이것도 상자 까자. 게임을 더 해야지. 배틀을 더 해야지. 지금 가진 캐릭터가 뭐 두 개뿐이 없으니까 저 두 개 중에 하나 골라서 캐릭터. 그리고 어? 이것도 얻은 거야? 아, 조각만 얻어도 그냥 얻는 거야? 오, 요걸 한번 해보자. 선택. 그리고 여기도 친구 목, 아, 양쪽에는 친구네. 내 캐릭터는 하나만 넣을 수 있고 친구 양쪽에는 캐릭터를 골고루 써보자. 레벨 이 구선생을 얻었다. 이게 다 얻는 거네. 상자에서도 바로 얻네. 오케이. 그러면은 레벨 이로 가야지. 구선생 스킬 어서 봐. 위에 있네. 공격 시 오 초 후 피해량의 백 퍼센트 추가 피해 발생. 그리고 인간 지휘나 요거는 레벨 십에 오픈이 되는 거고, 레벨 십은 열심히 조각 모아야 되는 거고, 스토리 피자매니아 아구창 나는 법을 잊어버리고 도시에 적응하는 법을 배운 구선생 비둘기 지옥. 야, 그 이거 선택. 이거 선택하고 스킬, 스킬이 어딨어 이거? 스킬이 캔디 아시스 이게 스킬이야? 강화하는 거. 캐릭터 카드와 토큰이 부족하고, 어, 스킬, 스킬은 뭐지? 그냥 그건가? 가 일단 일단 가. 그리고 트로피 사십 개 이상 시 오픈, 칠십 개 이상 시 이런 다른 컨텐츠들이 오픈되는데, 먼저 의좋은 이웃사촌 요거 한 번 더 하자. 요거 해보고 와장창 한 번 더 해보고 다른 캐릭터로 각각 가보자. 집 앞으로 버리고 집 앞에 버리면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거 이제 더 멀리 우리 집에, 집에서 이렇게 싸다구 싸다구 으쌰. 방어 방어도, 어, 방어를, 방어를 잘 써야겠네 이거. 야야야야 필살기가 벌써 찼어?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아, 그러네. 스킬은 필살기 하나 있고 이거 이 고유 스킬 패시브인 것 같은데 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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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다구 싸다구. 필살기를 빨리 모아야겠네. 아, 이거 뭐야? 어, 아, 그냥 상대방 집 앞에 던지면은 게임이 승리해버리네. 아, 이걸 몰랐네. 최대한 멀리 보내는 게 아니라 그냥 보내면 끝내버리는 거야.
오케이. 다른 캐릭터 한번 또 써보자. 이번에는 나오고 학대통. 학대통은 뭘까? 삼십 초마다 헤어스타일이 변경되며 헤어스타일에 따라 스탯이 삼십 초 동안 변경. 샤기컷은 힘, 맷집 요런 게 감, 아, 힘 증가, 맷집 감소. 귀두컷은 맷집 삼십, 맷집 증가, 힘 감소. 오, 그거 한번 보자. 요거 학대통으로 밸런스형이네. 가보자. 이번에는 와장창 대난투 랭킹전. 랭킹전이면 상대방이 유저인가? 상대방을 날려서 높은 점수. 오케이. 요렇게. 으쌰. <laughs> 아, 이게, 이게 다 도구가 있어갖고 도구가 많아서 재밌네. 내 캐릭 어딨어? 오케이, 오케이. 자, 우레차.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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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스킬. 스킬, 스킬, 스킬. 기다려, 기다려. 요, 여기다, 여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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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날린 건가? 가위는 뭐야, 가위. 아, 지금 그 샤기컷을 한 거야? <laughs> 헤어스타일이 변경됐어. 오케이. 샤기컷이 뭐였지, 이게? 힘이 세지는 건가? 시간은 일 분 정도 남았고. 일 대 영. 으쌰. 이야, 잘, 잘 안 죽네, 근데. 내 캐릭터, 어, 이게 우리 팀, 우리 팀도 다른 유저인가? 그렇게 되는 건가, 매칭이? 홍어 심스님이랑 같은 편이고. 그런 듯. 아, 저 도령 캐릭터도 멋있다. 이거나 먹어라. 삼 대 영. 이기겠는데, 이번 판도? 째자, 째자, 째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라고. 아, 야, 야. 아, 왜 안 되지? 도망가. 달리기. 달리기. 머리 스타일이 지금 또 바뀐 것 같은데. 으쌰. 얘는 박치기구나. 날라 박치기. 사 대 영. 좋았어. 오 점까지 따겠다. 죽어, 죽어. 오 대, 오 대 영. 이 스킬은 따로 쓰는 게 아니네. 스킬 두 개 있는데 레벨 십이 하나가 오픈될 거고. 지금은, 아이, 죽지 말, 그냥 숨어있자. 숨어있자. 아, 수, 숨어있을 수 없어. <laughs> 죽지 말고 일 점도 주지 마. 이걸 던져. 이거나 먹어라. 도망가. 이렇게. 아, 이렇게 쓰면 되겠네. 도망가기로. 점수차 아슬아슬하면은 도망 다녀야겠네. 일 연승 성공. 그 다음에 요거 한번 해보자. 하멜 캐릭터 선택. 어, 캘리포니아 주지사. 체력 삼십 퍼센트 이하 시 발동되고 맷집 삼십 퍼센트 증가, 속도 삼십, 아, 체력이 조금 아, 낮을 때 그때 맷집과 속도가 증가하네. 그 다음 레벨 십에 오픈되는 스킬은 그냥, 그냥 맷집 자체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요런 거. 근데 그거보다 스킬도 스킬이지만 레벨이 중요한 듯. 레벨빨. 그래서 내 캐릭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 없어? 토큰을 더 모아야겠군. 일일 임무 같은 거에서 보석도 받고. 아, 뽑기 하려면은 멀었는데?
씨피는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뽑기 하려면은 너무 오래 걸리잖아 이거. 캐릭터는 하긴 똥을, 똥을 열심히 모아야겠네. 무료로 받기가, 아, 이거 받은 거지? 슈퍼 상자, 큰 상자 이런 것들. 아니면 신기한 상자 광고를 열심히 보든가 뽑기를 위해서. 가보자. 이번엔 이웃사촌. 내가 한번 제대로 쓰레기를 밀어버리겠어. 이거는 전략이 중요하네. 쓰레기 봉투를 몰래 몰래 들어다가, 아, 여기 파, 여기도 파리채 같은 거 있네. <laughs> 이게 파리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싸다고. 아, 쓰레기 봉투 어딨어? 봉투를 미는 게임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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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유, 이거는 잠자리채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자, 들고 가. 들고 뛰어 들고 뛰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안 보여. 여기 여기 있다. 에이, 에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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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laughs> 맘 같지 않네. 필살기 한번 써주고 봉투 들고 째자. 아이고, 봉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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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필요 없고 봉투만 옮기면 돼. 그렇지 그렇지. 내가 엄호를 해주고. 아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그렇지, 좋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이, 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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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가. 우리가 몸빵 하면서, 어, 그렇지, 성공. 이거구나. 아, 내가, 내가 마무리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다른 오픈되는 던전들 컨텐츠가 궁금하네. 배틀에서 나 혼자 산다. 오픈돼서 나 혼자 사는 거 뭐지? 트로피가 벌써 사십 개라는 거네. 최후의 일, 일 인이 되라. 아, 배틀로얄 같은 거 나 혼자 산, 아, 그래서 나 혼자 산다야. 최후의 일 인 끝, 끝까지 살아남는 거지. 상자 같은 거. 아이, 왜, 왜, 나 시작부터 나야. <laughs> 야, 배틀로얄이야, 배틀로얄. 여섯 명 배틀로얄. 이거는 뭘까? 여기를, 어, 다 부시면은 뭔가 템이 나올 것 같아. 필살기를 한번 쓸까? 이렇게? 아, 아, 그런 것 같아. 아니야? 아유, 그, 그, 그. 그렇지. 이거 먹어주고. 오케이, 바카스. 이거는 시간을 좀 끌, 어, 자, <laughs> 뒤에서는 그게 사이즈가 줄어드네, 맵이. 저런 독극물로. 오케이. 마지막까지 살아남아 보겠어. 내가, 내가, 내가. 필살기 아껴서. 자, 이쪽에도 점점 줄어들겠지. 고, 꽃갱이 지역이. 필살기나 먹어라. 그렇지. 삽질, 삽질, 삽질하자. 삽으로. 으흐. 내가 일 등 할 수 있겠다, 이거. 일 등 해보자. 여기서라도 일 등 해보자. 그렇죠. 자. 아, 이게, 이게, 이게. 아니야, 필살기 한 방 또 모아서 라스트 한 방 보내고 일 등 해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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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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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버텨, 버텨. 버텨, 버텨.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좀 뭐야? 폭탄도 떨어지네? 아이고, 빨간망 또 죽어 죽어 죽어. <laughs> 몇 명 안 남았네. 에이아이인 것 같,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일 등 하자. 자, 마지막 필살기 보내버려. 그렇지. 아, 저 한 명이 피가 좀 있어. 다른 차원님. 유전지 에이아이인지 모르겠는데. 야, 이분 이거 어떡하지? 일단 방어. 오케이, 방어 성공. 다시 한번 방어, 바, 방어, 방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아, 근데 저분 피가 안, 피가 차잖아. <laughs> 서로 방어하고 있기. 서로 안 때려. 야, 이게 뭐야. 그럼 내가 불리한 거긴 한데, 피, 피통 때문에. 아, 유저네, 유저. 이거 이러고 있는 거 보니까. 아, 진짜 너무하네. 예. <laughs> 그렇지. 나중에는 피통이 저기 뭐야, 적어서 내가 질 것 같은데 빨리 저걸 필살기라도 뭐. 아, 스킬 자체가 피 채우는 건데. 그럼 이거 어떻게 이겨? 필살기. 그렇지. 그렇지. 죽어, 죽어, 죽어. 으쌰. 피가, 아, 그래도 내가 피가 더 적어. 그렇지. <laughs> 저, 아, 이게 뭐야, 이제. 누가 자꾸 어디다 물건을 던져. 그렇지. 자, 좋아. 밀어, 밀어, 밀어. 방어, 방어. 필살기, 필살기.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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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저쪽으로, 독쪽으로 밀어야 돼. 이렇게. 그렇지. 죽어, 죽어. 오지마, 오지마. <laughs> 오지마, 쌤. 오지마, 쌤. <laughs> 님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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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방어 나도. 그렇지. 전략의 승리다. 배틀로얄 승리. 이런 게임도 있고. 라스트는 뭘까? 다연승했고. 요거는 아직 오픈 안 됐는데 한번 볼까? 일 대일 개인전. 먼저 삼 점을 선취하는 사람이 승리하는 모드. 일 대일전이네, 마지막은. 근데 세 번째가 재밌다. 육 인 free for all 모드, 상대를 모두 물리쳐 최후의 생존자가 되는 그런 배틀로얄 모드가 괜찮은 것 같고, 이웃사촌도 짧고 재밌고. 오케이. 요런 게임. 이말년과 침착한 녀석들.